네, 안녕하세요. 인허된 부동산을 전문으로 촬영해서 영상 올리고 있는 양평 토박입니다. 오늘은 옥천의 잘 지은 집, 싼 집이 아니라 저렴하고 싼 집이 아니라 잘 지은 집을 찾았던 분들한테 소개해줄 만한 물건 촬영을 나왔습니다. 남향으로 앉아있는 본 물건은 채광도 좋고 앞쪽으로 아주 푸르른 이면을 바라볼 수 있는 탁 트인 전망이 그야말로 일품이었습니다. 주택으로 올라오는 길도 이 차선 도로로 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가파른 경사 없이 편안하게 진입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체 면적은 알땅부지만 백삼십오 평이고 건축 면적이 오십이 평으로 설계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벽돌로, 외벽을 벽돌로 조적한 주택 되겠습니다. 옥천에서는 꽤나 소문난 곳 중에 한 곳인데요. 바로 옆에 있는 주택들이 육억 오천대, 육억 칠천 이렇게 해서 육억 중반을 넘는 가격대에 실거래가를 찍었습니다. 하지만 본 주택은 양평 토박이가 책임지고 육억대가 아닌 오억대 후반에, 오억대 후반에 금액을 맞춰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본물건 옆에 있는 주택들이 호가가 아닌 실거래가가 육억 중반대 이상으로 전부 다 거래가 됐습니다. 본주택 인근에 있는 주택들은 가격대가 형성이 이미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촬영하고 있는 본 물건은 오억대 후반에 책임지고 계약을 성사시켜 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영상 끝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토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으로 들어오는 길부터 촬영하는데요. 말씀드렸던 이 차선 도로로 깨끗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가파른 경사 없이 편안하게 올라올 수가 있고요. 이렇게 주택 내로 들어오면 주차는 두 대까지 가능합니다. 아스팔트로 편안하게 주택 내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돌계단도 이렇게 많지 않게 올라오면 주택 내부로 금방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택 안으로 들어가는 길은 자갈석과 현무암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담한 정원인데요. 조경수도 곳곳에 잘 심어놨고 앞쪽에 개울물도 흐르는 소리가 너무 기분 좋은데요. 저 앞쪽으로 흐르는 이면을 바라볼 수 있는 게 아주 장관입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물소리가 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주택은 오십이 평으로 앉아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외벽은 멋진 벽돌로, 고급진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설계되어 있는 건축물 되겠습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자, 주택 안으로 들어왔고요. 전실 앞에 신발장이 두 칸짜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도 타일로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잠시 후에 보기로 하고 우측에 있는 방 먼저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층 첫 번째 방 치고는 자, 제법 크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원래 아래쪽 방이 작게 설계되는데요. 아주 크게 설계되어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위에 에어컨까지 마무리됐고요. 여기 제가 잠깐 벽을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두껍게 두껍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에 벽돌로 외벽을 마감했기 때문에 단열도 좋고요. 여름에 시원하게 한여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로 가는 좌측에도 여기 전경창을 만들어 놨습니다. 시원하고 답답하지 않게 전경창 설계되어 있고요. 중간 오른쪽에는 이렇게 반 건조식으로 되어 있는 욕실 설계되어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환기창 뺐고요. 건식으로 설계되어 있는 욕실까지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남향이라 그런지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남쪽과 서쪽, 동쪽까지 전부 다 사방으로 창문을 내가지고요. 자, 시원하고 아주 깨끗한 분위기의 주방 영상 보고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에 아일랜드 식탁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거실 위에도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창문 틀은 원목의 나무 틀로 마감을 하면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아주 보기 좋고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 보겠습니다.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두 대 들어가고요. 우측으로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제법 여유가 있습니다. 자, 나와서 저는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항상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 이런 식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고요. 저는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항상 좋아요와 힘이 되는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면 정문은 작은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고요. 좌측에 있는 방 먼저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화이트톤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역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복도 중간에도 제법 사이즈가 있습니다. 답답하지 않게 약간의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보조 주방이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도록 보조 주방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자, 첫 번째, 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 옷방으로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시스템 옷장이 쭉 저 끝에까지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메인 안방 같은데요. 사장님이 거주하시는, 주로 생활하시는 안방 공간입니다. 이렇게 에어컨, 그리고 한쪽에는 붙박이장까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옥천면에 나와 있는 양지바른 남향에 앉아있는 주택입니다. 물건 상당히 괜찮고요. 과하지도 않은 크기로다가 설계되어 있는 주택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부 영상까지 모두 보셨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양평 토박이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